대표님, 근데 이거 카메라로 찍어서 이게 올리는 목적이 원래 뭐예요?
우리도 보고 가장 근본적인 건 한국에 강민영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걸 할 줄 아니까 나랑 같이 놀 사람들 와라 이거예요.
네. 음.
<laughs> 네. 난 이런 걸 할 줄 안다. 제가 말했듯이 기본적으로는 양이에요. 연습 양이 많아야 돼 무조건. 그거는 모든 분야를 막론하고 어떤 한 분야의 어떤 일정한 레벨이 되려면 기본적인 연습 양은 있어야 돼. 그 연습량이 깔린 다음에 효율적인 시스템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차근차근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즉흥연기 책 중반 읽다 보면은 모차르트가 한 얘기가 나와요. 모차르트가 천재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모차르트 정말 천재잖아요. <clears throat> 천재가 어떻게 만들어지냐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뛰어난 지성과 탁월한 상상력, 심지어 그 두 가지를 동시에 가진다고 해도 천재가 안 된대. 우와, 야, 감성과 지성을 다 가졌는데 천재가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모차르트 그 다음 뭐라고 하냐면 천재를 만드는 건 오직 사랑, 사랑, 사랑뿐 이래요. 내가 그걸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다 알고 싶고 계속 연구하고 지금 있는 걸로 뭔가 부족한 상태인 거지. 그런 마음이 여러분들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사랑하는 만큼 그 궤도에 올라갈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연기라는 거를 우리 같이 공부하려고 모였잖아요. 근데 사실 최고의 스승은 내 자신이 돼야 돼요. 각, 여기서 나 자신은 내가 아니라 우리 여러분 각자 자신이 저한테 배운 거를 또 본인에 맞게 개량하고 어, 맞춰서 또 다르게 발전시킬 수 있겠죠. 저랑 이 연습하는 이 지금 이 공간은 전혀 전혀 새로운 세계라고 마음을 드셔야 돼요. 전혀 새로운 세계다. 여기서는 어떤 도덕 법칙이나 내가 밖에서 어떻게 해왔던 거 그거 그냥 다 상관없어요. 뭐든 가능해. 그런 마음을 항상 품고 연습을 하셔야 되고 오시면 되고 너무 즐겁고 뭐든지 다 가능한 그런 곳이다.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태어나도 출생 신고를 하고 나이 되면 민증도 주고 그러잖아요. 그 사람에게 맞는 어떤 쉽게 말해서 계급장을, 우리는 계급장을 달아야겠어요? 안 달아야겠어요? 새로운 세계에 왔는데.
안 다, 다 달아, 달아요.
안 달아요? 똑같잖아. 안 달면 그냥 민정씨잖아. 그죠? 그냥 지승씨고 성함을 여태까지 안 여쭤.
아, 저요?
예.
저 L O. L이에요, L.
엘이라고 불러야 되나요? 그 이름을 알려줘.
일단 L이라고 불러주세요.
예, 예, 엘림 데스노트가 생각나서 <laughs> 어, 뭔가 계속 추리를 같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아, 좋습니다. 어쨌든 그런 상태니까 약간 호, 좀 뇌 혼선인데 <laughs> 지금 약간 놀랬어요. 오케이.
뭐 하실 별명.
오. 저는 보통 그 수강생 우리 배우들이나 할 때 정해주는 게 좋더라고요. 불릴 때가 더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정해주셨으면 좋겠어. 여러분들 각자 다 정하시고 네. 편안하게.
아니,
먼저 본인, 먼저 본인들 걸 생각하세요. 제를 저를 막 예.
저는 이미 정했어요.
아, L.
아니, 영어 알파벳 L O 해서 로야, 로.
예. 로, 로님.
로야.
아, 로, 로야.
로.
<laughs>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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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님.
아니면 로 이렇게.
오케이. 무념 무상인가요?
그래서
<laughs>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좀 도와줄 수도 있고.
잠만보.
네, 전혀 창의성 없는. 네, 내가 아까 말했. <laughs>
좀 들으면 기분 좋아지는 걸 해보고 싶어요.
어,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좋아야 된다니까.
한국식으로 하고 싶어요? 아니면 영어식으로 하고 싶어요?
그것도 생각 중이에요.
그것도요.
장명 잘하시는 것 같은데.
알렉스.
네가 좋아하는 거 아무거나 해.
좋아하는 거.
어, 불러주면 되잖아.
만두.
만두?
아, 만두님.
만두.
만두. 제가 좋아하는 거 만두.
미궁에 빠졌어.
이게 뭐 거의 무슨 문학대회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그냥 간단.
제이미.
어, 약간 욕 같을 수도 있으니까 <laughs> 할 게 많잖아요.
내가 잠, 잠에서 <laughs> 제이미.
난 지었어. 빨리 해. 나 강아지 좋아해서 저는 멍멍, 멍멍님으로 할게요. <laughs> 네.
멍뭉, 멍뭉님, 오 좋다.
어, 발음 어렵다.
발음 진짜 어렵다.
멍멍.
발음 연습한다고 하고 우리 그렇게 해.
멍뭉. 아니 본인이 예,
멍. 망망. 망망.
예, 예,
만두로 할게요. 만두로,
아, 만두.
만두.
예.
예, 만두로 할게요.
만두, 만두님, 멍뭉님, 로, 로님 너무 좋아하신다.
로.
오케이, 저 이제 지어주세요.
언니죠, 언니죠.
수라?
수, 술이요?
수라.
수라? 그 아수라라고 그 파괴의 신. <laughs> 네, 아수라가 파괴의 신.
아, 그래요? 우연, 우연의 일치에 왜 그런 게 자꾸 나오지?
제가 뭘 파괴할 것 같나요?
아니, 아까 엘도 막 아까 막 그랬었잖아요.
<laughs>
그, 저는 그 데스노트도 뭔지도 모르는데 우연히, 우연히 그냥
네, 뭘 다 파괴하고 싶어. 누구 죽이고 파괴하고 이런 거를 좋아하시는구나. 그럼 아니 뭐 개인 취향이니까. 근데 그거는 이제 즉흥연기 해보면 다 나올 거예요.
수라.
<laughs> 예.
수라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다른 분들.
아니 다른 분들도 의견을 내주세요.
네, 수라, 수라.
예.
좋은 아니,
어, 어.
아니.
잘못하면 수라 될 것 같으니까 좀 의견 내보라고. 좋아요.
아, 웃겨.
예, 웃기시죠?
아, 뭐, 저 안 웃겼는데
<laughs>
아니 언니가 일부러
전염성이 있어요. 웃으니까 저도 웃기네요.
좋죠.
아, 지원.
웃으면서 살아야죠. 지원. <laughs>
왜요?
여자 이름인데 언니가 그런 거 약간 생각하니까 웃겨가지고.
어, 그래요? 어. 쿠마 어때요?
그쵸.
쿠마.
곰. 일본어로 쿠마 곰.
몰랐어요? <laughs> 곰도 이거.
몰랐는데.
<laughs> 그렇죠.
행, 행복해 보이니 좋네요.
아, 근데 웃기잖아, 웃기잖아.
마음에 안 드셔야 하는 거예요.
아니, 저 상관없습니다. 전 여러분께서 저기 하시는 걸로.
그래요? 난 수라가 더 좋은데.
그 수라.
수라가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수라 약간 뭔가 의미 있는 것 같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요.
수라 좋네요. 아니 아니 수라 하실래요?
아, 여러분들 선택에 맡길게요.
네, 그럼 수라 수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
카리스마 있잖아요. 왠지.
수라?
수라.
되게.
아니에요?
수라싸.
오케이, 그러면은 로하님, 멍뭉님, 만두님, 수라님으로 하겠습니다. 예.